강화선 스킬은 여러 개의 호령불을 넓게 쥐어 부채질하여 원거리의 적의 이동속도를 감소시킵니다. 강넙두리 스킬은 지상에 떠도는 영혼을 달래는 춤사위로 주변의 범위 피해를 주고 공격력 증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라밤 스킬 귀천은 혼을 태우는 부적을 날려 영혼을 이계로 날려보내는 스킬로 타격 시 기절 효과가 있습니다. Shift X로 단독 사용 또는 한풀이 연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라밤 스킬 굴레는 영혼의 얽매인 굴레를 끊어 해방시키는 스킬로 슈퍼 아머 기술이며 귀천과 굴레는 흐름 한풀이 연계가 가능해 보입니다. 라밤 꽃놀이 덫은 후방으로 이동한 뒤 적을 관통하는 부적을 연속으로 날리는 기술입니다. 라밤 꽃봉오리 기술은 꽃봉오리가 피어나듯 긴 부적을 휘감아 올린 뒤 터트리는 슈퍼아머 기술로 down air attack이 있습니다. 라밤 귀신불 스킬은 적의 생명을 불태우는 주술을 펼쳐 자신의 생명력으로 흡수하는 기술입니다. 타격마다 생명력 35를 너무 크게 봤나보다. 라밤 혼백의 부 스킬은 자신의 지구력을 소모하고 생명력을 회복하는 기술로 600의 지구력으로 2초마다 250의 생명력을 4회 회복합니다. 초대형 생명회복제를 4회 먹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다. 강 여우신령 현신의 꽃놀이패 화구, 꽃자욱 후방이동 시 매구의 분신이 나타나지 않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분신은 발톱깃, 섬돌뚫기, 전방 꽃자욱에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매구의 분신 이동이 제한되어 신중하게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발톱 긋기 기술의 방어 판정이 기술 사용 중 슈퍼아머로 변경되었습니다. 발톱 긋기 후 꽃자욱으로 연계가 안정성이 높아졌습니다. 발톱 긋기 후 라밤 귀천으로도 가능은 합니다. 아직 매구사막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개사기 크크.